안녕하세요. 네, 오늘 유닛 소개를 해주실 분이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를 도와드릴 김혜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일일사 타입 어떤 곳인지 궁금합니다.
네, 전체 삼백삼 세대 중에 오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네. 네.
또한 전체 남향 위주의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일조망 챙겨드렸고 전체 무등산 view가 되어 있어서 확실한 조망권까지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음? 오. view 맛집 한번 들어가셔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gasps> 와, 현관이 이렇게나 넓어요?
사이즈도 되게 크고 큰 평형대에서만 보실 수 있는 그레이 컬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음. 어, 열어봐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네.
어. 어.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고객님들 사계절 신발 수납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음.
하단부도 살짝 띄어져 있어서 평소 신고 다니시는 신발도 깔끔하게 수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 굉장히 넉넉하게 띄어져 있네요.
네. 이쪽에 보시면 저희 고급스러운 컬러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어, 여기는 또 팬트리 수납 공간이라고 적혀 있네요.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헉, 어머, 이 안에서 그냥 요가도 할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함인데요?
<laughs> 네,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골프백 같은 스포츠 용품들도 수납하실 수 있으시고 유모차나 자전거 같은 일상 용품들까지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오. 그렇네요. 뭐 자전거라든지 이런 게 이제 뭐 현관 밖에서 보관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에도 넉넉하게 보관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헉, 너무 좋은데요? 저 안, 안이 너무 궁금해요. 들어가 보실까요?
네, 가실게요.
네, 이 방 설명해 주시죠.
네, 자녀방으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이시고 이 방은 특징이 전체 창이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난간이 시공되지 않아서 안정성은 챙겨드리지만 탁 트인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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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집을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탁 트인 이 전망 그리고 이런 유리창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창이 이렇게 탁 트여 있어서 약간 뭐 빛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자녀방으로는 아주 네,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다음 방으로 가보실까요?
네, 가실게요.
음. 오, 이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네요.
네, 발코니 확장 시에 기본으로 붙박이장이 제공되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사계절 자녀 옷들 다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 보시면 전면 거울이 부착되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공간을 되게 효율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이 붙박이장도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해서 뭐 짐이 많은 자녀라든지 뭐 옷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욕실로 들어가시기 전에 복도 쪽에 보시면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오, 어? 음. 여기도 수납장이 있네요. 저는 이렇게 지나가면서 어, 이- 이건 뭐지? 여기도 전신 거울이 있나 했는데 안쪽을 열어보니까 이렇게 넉넉한 수납장이 나오네요.
네, 밖에서 보셨을 때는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복도와 함께 이어져 있어서 전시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으시고 안쪽에 서랍장은 현재 고스트 도어 효과라고 요즘 주부님들 사이에서는 약간 필수적인 그런 서랍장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음. 어, 네. 요런데 또 이렇게 와인잔이라든지 뭐 액자 이런 것들을 전시를 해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맞은편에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세요.
오. 아니 무슨 여기 이렇게 숨어있는 짜투리 공간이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 사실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공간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시잖아요.
네. 그럼요.
청소기 같이 큰 물건들까지도 수납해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와, 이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욕실 가실게요.
네. 오, 역시나 이렇게 깔끔한 화장실.
네. 그리고 욕실은 보시면 전면에 거울로 부착된 슬라이딩 수납장이 되어 있으세요.
네. 음. 네.
열게 되시면 안쪽에 안전바랑 매립형 콘센트가 되어 있어서 더 안전하게 물건들까지 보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천장에 보시면 힘펠 스마트 복합 환풍기가 부착되어 있으세요.
음. 오.
이거는 이제 제습, 건조, 뭐 온풍 같은 기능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건데 이 제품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저는 이걸 선택하면 좋을 것 같은 게 여긴 또 습한 곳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건조도 빨리 되고 그리고 또 따뜻한 바람이 나오나요?
네, 따뜻한 바람까지도 나와서 몸 드라이까지 하고 나가실 수 있으시고.
그러면 뭐, 네. 오, 너무 좋은데요?
네, 너무 좋죠. 아, 저 이제 다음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음.
이쪽에도 보시면 수납장 있으시고요.
와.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되고 있습니다.
음. 네.
또한 기본 제공 품목으로는 힘낼 이제 고급 후드와 함께 창가 쪽에 보시면은 터치로 자동 수전할 수 있는 이것도 기본 제공되시고요. 안쪽에는 음식물 탈수기까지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도 유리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어요.
네.
뭐 환기라든지 음식을 하다가 어, 뭐 수시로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으신데 십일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이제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한 동선 누려보실 수 있으세요.
네. 음, 아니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크게 배치가 되어 있고 따로 이렇게 식탁을 배치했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쵸. 공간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나와 있으세요.
어? 근데 제가 봤는데 이건 뭐죠?
거기 이제, 세, 이제 세심한 부분까지 챙겨드린 게 스마트폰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
<laughs> 네네. 음.
거기 무선 충전이 가능하시니까 편리하게 생활 누리실 수 있으시고요.
<gasps> 너무 센스 있네요.
네. 주방 옆쪽에 보시면 다용도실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뭐 세탁기나 건조기를 배치하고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라서 다른 물건들도 또 보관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거실도 보시면 굉장히 크시죠?
네. <gasps> 엄청난 개방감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폭이 오 점 사 미터나 되시고 천정고도 보시면 기존 천정고보다 높게 이 점 삼오 미터가 시공되는데 거기에 우물천정까지.
음. 네. <gasps> 그러니까 더 넓어 보이고 더 탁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네, 그쵸. 그리고 이제 거실 한쪽 벽면 보시면 아트 월이 시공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받으실 수 있는데 보통은 아트 월이 한쪽 벽면만 시공되시잖아요.
네. 그쵸.
네, 그쵸.
여기만 대부분 있죠? 네.
근데 보시면 욕실 옆쪽까지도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넓은 벽면에 이 티비가 너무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소팁이 절대 작지 않은데.
그럼요, 맞아요.
네. 자, 그럼 이어서 안쪽 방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어머, 이 공간은 또 어떤 공간인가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서재나 작업실 같은 개념으로 쓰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이 방은 너무 좋은 게 창이 두 개가 있으세요.
어.
그래서 이쪽 창으로는 중외공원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이쪽 창으로는 이제 무등산까지 보실 수 있는 거죠.
네. 어머, 뷰 맛집. 네.
네, 그쵸. 뷰 맛집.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서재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데 요즘엔 또 일 인 크리에이티브 시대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여기 이제 뭐 앞쪽에 카메라를 설치를 해서 나만의 그런 방송 방을 만든다든지 뭐 뷰티 크리에이터들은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촬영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벽면 보시면은 기존에는 사실 여닫이 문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근데 여기도 아까처럼 고급스러운 컬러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음. 어. 네, 이렇게 또 닫아버리면 또 이제 프라이버시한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이제 안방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사랑이 샘솟는 안방.
네, 사랑이 <laughs> 안방입니다.
<laughs>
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어서 큰 침대 놓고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오.
이제 안쪽 보시면 유일하게 비확장 발코니가 제공되셔서 천장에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대, 그리고 옆쪽에는 청소하시기 편하게 이제 수전까지도 제공되시고요.
음. 네. 오. 네. <gasps> 이게, 이게 큰 침대 사이즈를 놓고도 이렇게나 넓다니.
안방이 굉장히 큽니다.
맞아요.
네.
제가 여기 들어오면서 또 특이한 공간을 좀 발견한 것 같은데.
네, 사실 요새는 옷들이 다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특이하게도 두 개!
드레스룸이 두 개!
<laughs> 남성용 드레스룸과 여성용 드레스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 <laughs> 어. 네.
남성용 드레스룸 먼저 한번 구경하실까요? 네.
음.
여기가 작은 드레스룸인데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시죠?
오. 네. 이걸 혼자 쓰기엔 너무 넓은데요?
그쵸. 음.
근데 또 드레스룸이 있다고요?
그쵸. 드레스룸이 두 개니까 이제 이렇게 선반까지도 유상 옵션으로 기본 선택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와. 어, 네.
네.
이거 무슨 뭐 옷을 다 걸어도 한참이나 남겠는데?
아래쪽에도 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넉넉하시죠?
음, 네.
네, 이것보다 더 큰 드레스룸, 여성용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한번 보시러 가실게요.
네네. 음, 네.
굉장히 좋죠? 네.
<gasps>
아까도 넓었지만 여기는 조금 더 넓고 보시면 벽 쪽에 판넬 같은 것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여성분들은 사실 스카프나 모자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그런 것까지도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뭐, 그래서 이제 드레스룸에서 옷도 입고 또 화장도 확인도 하고 모든 것을 끝낸 다음에 외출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짧은 동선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어, 너무 좋은데요?
음.
저한테 너무 필요한 공간이에요.
<laughs> 네, 이제 다음 마지막으로 부부욕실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네, 부부욕실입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죠?
<laughs> 네, 여기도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똑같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또 벽면에 넓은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이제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가 있었지만 부부욕실은 샤워부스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이렇게 일일사 타입 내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곳곳에 숨어있는 공간도 많고 또 이렇게 고급스러운 컬러가 돋보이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많은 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주부님들이 큰 평형대여도 수납 공간이 많지 않으면 선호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평수도 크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서 고객님들이 선호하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D타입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고!
네, 저희는 이어서 팔십사 D타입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팔십사 D타입 특장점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저희 팔십사 제곱미터 D타입 같은 경우는 타사 대비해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팬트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이제 삼백삼 세대 중에 칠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남향 위주의 배치를 통해서 뛰어난 일조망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빨리 들어가서 내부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와, 현관 들어왔는데 현관도 굉장히 깔끔해요.
네, 여기는 이제 백십사 제곱미터랑 다르게 조금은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좀 더 모던한 느낌과 함께 밝고 깨끗한 느낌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화이트 화이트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아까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다른 팔십사 타입에 비해서 팬트리가 굉장히 넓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공간이 너무 궁금해요.
네.
얼마나 넓을지.
네, 한번 구경하실까요?
네.
네.
음. 아니, 이렇게 넓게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전에, 네.
팬트리 자체만 보시면 백십사 제곱미터보다 훨씬 더 큰 느낌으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넓은 팬트리를 또 뭐 자전거, 골프백 여러 가지 수납을 하면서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안쪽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주방 안쪽으로 오시면은 옆쪽에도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으세요.
네. 오, 네네.
그리고 아까 백십사에서도 보셨듯이 이렇게 고스트 도어가 적용된 선반까지 세심하게 챙겨드렸고요.
어.
하지만 저희의 주 장점인 팬트리 공간이 이곳에 있습니다.
네. <laughs> 제가 또 궁금합니다. 또 얼마나 넓을지 한번 열어주시죠.
네.
와.
사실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다른 팔십사 제곱미터에서는 보실 수 없는 정말 큰 사이즈의 팬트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또 유리창이 있는데요. 이게 뭐 공간 수납을 하실 때 환기를 또 시켜서 이제 뭐 곰팡이라든지 이런 걸 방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의 정말 큰 장점이고 이제 다음 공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보실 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오. 네, 팔십사 타입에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사실 타사의 팔십사 제곱미터에서는 팬트리나 드레스룸이 있어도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 저희는 이제 공간을 효율적으로 빼서 드레스룸도 넉넉하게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또한 이쪽 보시면 이제 창문이 있기 때문에 옷들 이제 곰팡이 걱정 없이 조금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음. 네, 이 공간도 굉장히 활용도 높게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저희 팔십사 제곱미터 D타입 구경하셨는데 괜찮으셨을까요?
네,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이 사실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타입인데 거기에 이제 팬트리와 함께 넉넉한 드레스룸까지 전부 다 챙겨드렸기 때문에 흠잡을 것 하나 없는 타입입니다.
네, 요 앞전에 보셨던 일이사 타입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였다면 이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가 굉장히 인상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자세한 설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센트럴운암 모아엘가 트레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고객의 삶과 생각을 존중하며 더 가까이 소통하는 센트럴운암의 프리미엄 아파트를 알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생생주택에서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아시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